His soul's just like a stone, vulnerable at night. She's always been on her own.
안녕하세요 둥지님들, 윤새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돌아온 다이소 하울 메이크업 영상인데요. 스킨케어부터 색조 메이크업까지 좀 다양하게 구매를 해봤는데 쇼핑템들 같이 구경해보면서 써보기도 하고 리뷰하는 그런 영상이 될 것 같아요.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Go go! 일단 이렇게 마스크팩 종류들이 눈에 띄어서 한번 사봤는데 요거는 VT 시카 캡슐 마스크랑 슈퍼 히알론 캡슐 마스크예요. 반쪽은 여기 시카 캡슐 마스크, 반쪽은 요거 수분 라인. 시카 같은 경우는 좀 버터처럼 단단한 머드팩 같은 느낌이 들고요. 요 슈퍼 히알론 라인은 조금 더 수분 진정을 줄 수 있는 그런 약간 묽은 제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제형감이 너무너무 재밌어요. 뭔가 말랑말랑하면서 부드럽달까? 발랐을 때 굉장히 시원하고 뭔가 원물 같은 게 느껴져요. 이름이 시카 캡슐 마스크다 보니까 캡슐이 딱 느껴진달까? 그러면서 뭔가 엄청 따끔한 건 아닌데 그 시카리들의 따끔함을 주는 것 같은 그런 좀 거친 입자가 미세하게 느껴집니다. 얘는 병풀 추출물이랑 센텔라 포엑스 컴플렉스, 그린 프로폴리스 추출물이 들어있어서 피지 흡착과 동시에 피부 진정에도 도움을 주는 그런 효과를 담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그런 원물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반대쪽은 이 슈퍼 히알론 캡슐 마스크 발라볼게요. 얘는 완전 촉촉이 그 자체. 너무 시원해. 그리고 부드러워요, 엄청. 그리고 알갱이가 안 느껴져서 그냥 편하게 쓱쓱 문지르기 좋아요. 짠! 이렇게 반반 한번 발라봤는데 약간 모공이 크거나 좀 피지 흡착 쫙 되는 그런 느낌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시카 캡슐 마스크를 좀 더 좋아하실 것 같고, 이거 같은 경우는 수분 진정으로 편하게 쓰기 좋은 그런 타입이라서 취향 따라 쓰시면 좋을 것 같고, 이렇게 발라주고 10분, 15분 뒤에 헹궈내주면 된다고 합니다. 근데 저 세수하고 왔는데 뭔가 약간 피부 자체는 엄청 촉촉해진 그런 느낌이 들고, 이런 코에 있던 거칠거칠한 애들도 살짝 정돈된 느낌? 뭔가 엄청 부들부들해졌어. 그리고 어퓨에서도 이렇게 더 퓨어 티트리 시트 마스크가 나왔더라고요. 이거는 이제 티트리 잎이랑 병풀 추출물이 들어가 있어서 피부 진정에 도움을 주는 것 같고, 으악! 열자마자 이렇게 에센스가 엄청 주르륵 나와. 깜짝 놀랐어. 이런 둥근 타입으로 되어 있고, 시트가 엄청 얇다. 시트가 살짝 이렇게 부드럽게 잘 늘어나는 그런 타입이라 좀 얼굴에 약간 핏대면서 사이즈에 맞게 누구나 잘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남은 에센스는 목에랑 몸에도 좀 발라주고요. 수분 촉촉 그 자체. 그다음에 크림을 발라줄 건데 요거는 래빗 포어 수딩 크림입니다. 래빗은 닥터즈에서 만든 브랜드라고 하더라고요. 마침 또 이렇게 필링 젤이랑 soothing 크림이랑 이렇게 아예 포어 라인을 또 선물로 보내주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몇 개를 써봤는데 그중에서 soothing 크림이랑 요 프라이머선 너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위에다 요 크림을 발라볼게요. 얘는 제가 써봤는데 막 발림성이나 처음 발랐을 때 사용감도 너무 마음에 들거든요. 보시면 이렇게 싹 피부에 깔끔하게 흡수가 돼요. 화장 밀리거나 그런 것도 없고 사용감도 굉장히 편하달까? 근데 약간 제가 이제 30대가 되다 보니까 시간이 지나면 살짝 그런 수분 유지력? 보습감은 살짝 아쉽더라고요. 그리고 마음에 들었던 게 래빗 포어 프라이머 선인데요. 약간 선크림 겸 메이크업 베이스로 쓰기 좋은 제품인데 피치 아이보리 그런 빛이 돌면서 발림성이 굉장히 좋고 매끈하게 보정을 해주는 그런 느낌? 쓱쓱 펴발라주면은 피부 결이 완전 매끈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너무 괜찮다. 메이크업 베이스로 쓰면 딱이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살짝 톤업도 자연스러워서 이렇게 목 부분에 딱 부담 없이 바르기 좋아요. 약간 밀착되면서 발리는 이 느낌도 좋고 밀리거나 그런 것도 없이 완전 딱 깔끔하게 베이스를 먹게 도와줘가지고 너무너무 괜찮다. 완전 깐달걀 그 자체. 피부 너무 예뻐. 그래서 요거 래빗 요 크림이랑 요 포어 프라이머 선은 진짜 강추. 너무 괜찮아요. 그리고 이제 드디어 제가 다이소에서 베이스를 샀는데 쿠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많았는데 저는 요거 사봤어요. 드롭비 컬러즈 워터픽 파운데이션. 하나는 촉촉 버전, 하나는 벨벳 버전 이렇게 사봤거든요. 둘 다 컬러는 내추럴 베이지로 구매를 했고 한쪽은 촉촉이, 한쪽은 벨벳 발라볼게요. 먼저 촉촉이 컬러는 좀 자연스러운 그런 옐로우 아이보리에 핑크 한 방울 섞인 느낌. 살짝 이렇게 펴발라보면은 광택이 미쳤다. 이름 잘 지었네. 딱 촉촉하면서 <laughs> 진짜 얇게 싹 핏대는 그런 느낌? 얇게 도포해주고 이렇게 퍼프를 한번 싹 두드려주면 <gasps> 뭐야 뭐야, 어머 어머 어머. 진짜 이 윤기가 미쳤는데? 제가 엄청 얇게 소량만 발랐는데도 커버력 너무 좋다. 반대쪽 이거 벨벳 제형 발라볼게요. 뭔가 컬러가 조금 이게 더 노란기가 덜한 느낌인데? 기분 탓인가? 이게 촉촉, 이게 벨벳. 촉촉이가 조금 더 핑크빛이 도는 느낌? 약간 핑크 아이보리빛이 더 돌지 않아요? 이 촉촉이가? 벨벳빛도 살짝 처음 발랐을 때 윤광은 돌거든요? 근데 커버력 너무 좋다. 처음에는 살짝 그런 촉촉한 광이 보였는데 역시 펴바르니까 광이 살짝 덜하면서 약간 깔끔하게 커버가 되네요. 헉, 보이시나요? 여기가 촉촉, 여기가 벨벳. 살짝 광 차이 느껴지시죠? 그다음 파우더를 해줄 건데 이거는 이큰 퍼스널 톤 코렉팅 블러펙트 라벤더. 이런 파우더인데 살짝 이런 톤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원하는 그런 톤 보정을 할 수 있고 이마 부분 발라볼게요. 약간 이 퍼프가 살짝 뱉어내는? 파우더를 뱉어내는 타입이라서 살짝 이렇게 수직으로 두드려주시면 뭉침 없이 사용하실 수 있어요. 내장 퍼프로도. 짠! 이 파우더도 3,000원인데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퀄리티 너무 좋아. 그 다음에 요거는 태그 dual multi shading 2호 모노쿨 이렇게 듀얼로 되어 있습니다. 태그 제품은 워낙 좋기로 유명한데 만져보니까 입자가 엄청 고운 게 느껴지고요. 컬러도 자연스러운 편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톡톡톡 톡톡톡 묻혀가지고 여기 귀 앞부분이랑 여기 목 부분이랑 약간 그라데이션 되게 그렇게 이어주신다고 생각해주시면 돼요. 그냥 이렇게 세로로 착착착 쳐준다는 느낌? 조그만 브러쉬로 한번 묻혀서 코 부분은 자칫 잘못 넣으면 좀 인상이 진해지니까 살살살 콧대 부분부터 저는 살짝 여기 코끝이 동글동글 해가지고 여기를 좀 슬림하게 해주는 편인데 본인에게 맞는 코 쉐딩으로 진행해주시면 됩니다. 짠! 이렇게 음영이 넣어줬습니다. 쉐딩 컬러도 막 너무 진해지지 않고 되게 자연스럽게 잘 표현이 돼가지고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완전 추천. 그다음에 요거 브로우도 태그 슬림 브로우 펜슬 1호 다크 브라운이고요. 엄청 슬림한 타입으로 되어 있는데 뭔가 너무 좋을 것 같아서 기대돼요. 와, 진짜 브로우 너무 좋다. 일단 슬림해서 이렇게 정교하게 꼬리 빼기도 좋고요. 컬러도 너무 붉지 않고 딱 적당한 다크 브라운에다가 엄청 깔끔해. 와, 브로우 너무 좋아. 미쳤다. 그 다음 스크류 브러쉬로 눈 앞머리 쫙 빗어주고요. 눈썹 너무 마음에 들어. 미쳤다. 그리고 뷰러를 제가 예전에 다이소 메이크업 올렸을 때 그때 아마 뷰러를 샀을 거예요. 근데 그 뷰러가 너무 안 맞더라고요, 저랑은. <laughs> 그래서 그냥 제가 갖고 있는 뷰러로 살짝 올려줄게요. 약간 저한테는 그 다이소 뷰러가 약간 직각으로 찝히기만 하는 느낌이라 이렇게 쫙 찝어주고요. 섀도우를 못 사가지고 제가 갖고 있는 피 모어무드 아이 팔레트 2호 모어 댄 코랄 요거를 써보겠습니다. 먼저 요 핑크빛 요 컬러를 베이스로 깔아주고, 근데 약간 싱글 섀도우, 다이소 싱글 섀도우 나오면 좋을 것 같지 않아요? 뭔가 하나에 1,000원 해가지고 가격도 저렴하고 컬러도 다양하게 써볼 수 있어서 좋을 것 같은데, 그다음에 여기 있는 요 컬러를 발라서 포인트 컬러를 한 번 더 넣어줄게요. 오늘 살짝 웜기 돌게 해볼까 봐요. 그다음에 요거 중앙에 있는 요 핑크 골드 요거를 살짝 발라줍니다. 그다음에 요 컬러로 한 번 더 여기 언더에 오렌지빛을 더해줬어요. 엄청 차곡차곡 쌓아주고 있죠? 그다음에 애교살 컨실러를 써줄 건데요. 요거는 드로피 컬러즈 커버핏 컨실러 펜슬 1호 클리어 베이지. 요걸로 이제 애교살 물론이고 눈 아래 메이크업 수정이라든지 립 라인이라든지 그런 걸로 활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얘는 클리어 베이지라는 이름답게 이렇게 깔끔하고 자연스러운 그런 동동 뜨지 않은 베이지 컬러예요. 살짝 웃었을 때 튀어나오는 부위에 발라주는데 엄청 자연스럽다. 이렇게 딱 해주면 안 한쪽, 한쪽. 미쳤다. <laughs> 이거 진짜 가성비 꿀템이다. 너무 자연스럽고 이쁜데? 눈 앞머리에도 살짝 밝혀줘요. 좀 약간 튀어 보이게. 근데 너무 묽지 않아서 좀 뭉치거나 그런 것도 없고 컬러 표현이나 이런 게 너무 좋아요. <laughs> 짠! 여러분, 이렇게 애교살이 생겼어요. 대박이죠? 이것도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는 조금 이따 바르려고 했는데 요거 입큰 퍼스널 퍼퓸 파우더 블러셔 쿨 라벤더이고요. 3,000원입니다. 이런 느낌입니다. 흰기 뽀용. 얘를 살짝 애교살 위에 발라볼까 봐요. 애교살 바르니까 살짝 핑크빛 들어가면서 좀 청순여리 해보이는 느낌을 주네요. 약간 청순 뽀용하게 핑크빛을 넣어주고, 그리고 요거 제가 너무 잘 쓰고 있는 더봄 애교살 트윈 펜슬 그림자인데 이거 저번에 다이소에서 산 거거든요. 약간 요런 느낌? 자연스러운 컬러라서 요걸로 넣어줄 건데 살짝 웃어준다? 살짝 이렇게 그림자 넣어주면 좀 더 뽀용하게 딱 입체감 있게 튀어나온 느낌. 입술 여기 산 부분이랑 꼬리 부분에 음영감도 살짝 넣어줄게요. 살짝 여기가 딱 짧아지면서 이렇게 입술이 듀한 그런 타입으로 되죠. 그다음에 라이너를 그려줄 건데 라이너는 제가 태그에서 4개나 사버렸어요. <laughs> 요거는 태그 슬림핏 아이라이너 1호, 2호, 3호 구매를 했고 초초스랩 브러쉬 펜 라이너 딥 브라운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여기서 또 1, 2, 3호 이렇게 발색을 해봤는데 컬러들이 되게 세련되고 예쁘지 않나요? 2호 다크 브라운으로 라인 그려줄게요. 근데 약간 점막에 그리기에는 살짝 하드한 느낌이 있네요. 여기 속눈썹 살짝 윗부분, 이 틈 부분에 딱 라인을 대고 일자로 쓱쓱 그려줍니다. 그리고 여기 위쪽을 납작한 삼각형으로 채워줘요. 이거 3호로 여기 눈 언더 부분 앞머리도 살짝 채워줄게요. 그다음에 조그마한 브러쉬로 블렌딩을 해줍니다. 이렇게 해주고 마스카라는 원래 갖고 있던 이거 에뛰드 마스카라를 써줄게요. 이거는 많이들 쓰고 계실 것 같아서 일단 이렇게 마스카라까지 해줬고요. 눈화장은 다 했는데 이거 초초스랩 이거 펜라이너 브라운 이것도 한번 써볼까요? 그리고 점막 부분도 짠! 좀 더 눈이 또렷해졌죠? 블러셔는 입큰 거 사긴 했는데 이것도 샀거든요. 초초스랩 스위치온 리퀴드 벨벳 치크. 저는 토스티 코랄 컬러 구매했고요. 완전 웜한 그런 코랄 컬러예요. 치크으로 처음 찍은 곳에만 거의 밀착이 되네. 틴트 수준? 이렇게 한번 발라봤고요. 이거를 어떻게 살려보겠습니다, 여러분. 얇게 빠르게 도포를 해준 다음에 후로 두드리기. 짠! 이렇게 노란기를 더해줬는데 색깔이 너무 <laughs> 아쉽다. 입큰으로 중화를 시켜보겠습니다.
어머, 뭐야, 마법이야? 어머, 갑자기 확 중화됐어. 어머, 이렇게 바르니까 또 이쁘네. 여러분 갑자기 <laughs> 볼이 살아났어요. 대박. 뭔가 이렇게 해주니까 그 웜 쿨이 싹 믹스되면서 자연스럽게 딱 예쁜 살구빛이 블러셔가 된달까? 이거에 뭔가 립 베이스로도 써볼까? 그래서 얘를 살짝 이렇게 발라주고 이렇게 웜기를 더해준 다음에 약간 병아리 같지 않아요? 안쪽에 틴트는 요거 쭈쭈슬의 스위치온 벨벳 립 틴트 퍼플 로즈 요런 컬러인데요. 되게 좀 채도감 살짝 있으면서 되게 이쁘네요. 그 색깔이. 매트하게 마무리가 되는데 필름 틴트 같이 좀 미끄덩하면서 주름 커버는 살짝 안 되는 그런 게 있어요. 이렇게 경계도 살짝 남고 이럴 때는 면봉으로 안쪽 살짝 정리해주시면 딱 깔끔해지거든요. 입술에 주름이 보이는 게 조금 아쉬워가지고 이거 롬앤 주시레스 틴트 37 멜로우 페어 이런 살짝 누디한 모브 컬러거든요. 얘를 발라서 중화를 시켜줄게요. 일단 이렇게 메이크업 완성을 했고 저 머리하고 오겠습니다. 뿅! 네, 둥지님들 이렇게 해서 제가 얼마 전 다이소에서 구매를 한 제품들로 이렇게 메이크업을 해봤는데요. 다이소 제품들로 했다는 게 안 믿겨질 정도로 엄청 깔끔하고 뭔가 마음에 드는데, 그래서 제가 다이소에서 산 것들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제품들을 뽑아보려고 하는데, 저는 일단 첫 번째 요거 드로피 컬러즈 커버핏 컨실러 펜슬 1호 클리어 베이지. 이게 진짜 그 애교살 통통하게 엄청 잘 살려주고 뭉침이나 그런 것도 없고 이런 표현도 딱 적당한 느낌? 그래서 엄청 지금 애교살이 마음에 들어가지고 요거 진짜 강추드리고, 그 다음 추천템은 요거 태그 슬림 브로우 펜슬 1호 다크 브라운. 컬러도 너무 예쁘고 이렇게 정교하고 슬림하게 깔끔하게 잘 그려줘서 너무너무 괜찮아요. 그다음에 너무 고민되는데? 저는 요 래빗 포어 프라이머 선이랑 이거 드로피 파운데이션 이거 두 개 <laughs> 공동 3등 뽑고 싶을 정도로 너무너무 괜찮더라고요. 일단 이 프라이머 선은 한번 제형을 테스트해보시면 어떤 부분에서 제가 좋게 느끼는지 아마 아실 거예요. 선 기능과 메이크업 베이스 기능까지 있어가지고 피부 결도 매끈하게 보정해주면서 약간 톤 보정도 자연스럽게 해줘서 요거 너무너무 괜찮고, 그리고 요거 드로피 요 파운데이션은 5,000원인데 너무너무 괜찮고, 둘 중에 추천을 하자면 사실 취향 따라 고르시면 되는데 요거 촉촉이가 좀 그래도 발림성이 편하고 그 위에 좀 파우더를 바르면 겉은 뽀송하게 속은 촉촉하게 유지하실 수 있으니까 요거 촉촉이 버전으로 추천드릴게요. 이렇게 제가 다이소에서 구매한 제품들 중에 베스트 제품까지 뽑아봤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달아주시면 너무너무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저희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감사합니다.